사순절 셋째 날 아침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순절, 부활절 전 사십 일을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를 채찍에 맞으시고 가시관을 쓰시고 못 박히시고 죽으심을 기념하면서 저희들이 이 기간을 참 주님, 참으로 주님 안에 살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 마음을 다스려 주셔서 경건, 거룩, 성결 이런 중요한 요소들을 기억하면서 주님께로도 가까이 다가가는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 통하여 힘을 주시고 치유를 주시고 위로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 제가 읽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아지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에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서 물 샘별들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새벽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은혜가 오늘 하루 여러분 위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이런 주제로 말씀을 통해 피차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기적적으로 건넜습니다. 잘 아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신이 났고 잔뜩 고무되었죠. 단숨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기세였습니다. 수르광야를 걸어 삼 일 길을 찾아 걸어가는데 안타깝게도 물을 얻질 못했습니다. 그들은 실망했습니다. 낙심했습니다. 위기감이 깜돌았지요. 이대로 가다가 모두 떼죽음을 당할지 모른다고 하는 생각에 휩싸이게 됐습니다. 사흘 전 홍해바다를 건너오면서 체험한 하나님의 은혜는 머릿속에서 모두 사라졌습니다. 그들 생각 속에는 오직 물, 물, 물이었습니다. 물을 찾자, 물을 달라, 목이 마르다, 물을 마셔야 된다, 난리가 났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루만 물을 마시지 않아도 거의 죽을 지경이지요. 한여름은 더욱 힘이 듭니다. 그런데 이들이 삼 일 동안 물을 마시지를 못했습니다. 그 고통은 가히 짐작이 갑니다. 얼마나 괴로웠겠습니까? 오늘날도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의 기쁨은 잠깐이고 생활의 삶, 삶의 고난은 연속입니다. 은혜 받고 성령 받고 성령 충만하고 부흥이라든지 주일날 예배드리면서 은혜를 받은 것은 오래 못 가요. 그리고 당장 하루하루 생활 속에는 갖가지 어려운 문제 앞에 우리는 낙심하고 실망하곤 합니다. 현실이 어려울 때 우리 신앙은 송두리째 흔들리는 경향도 있지요. 자, 우리는 이 수르광야에서 물 없이 물을 찾지 못해 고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난을 처, 고난에 처할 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지도자들을 원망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우리가 만날 때 어떻게 주님을 섬겨야 할까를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런 어려움 중에 맨 앞서가던 어떤 사람이 물을 발견했다 소리를 질렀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물이 있는 곳으로 막 달려갔습니다. 엎드려서 꿀꺽꿀꺽 마셨습니다. 근데 문제가 발생했어요. 그 물은 마실 수 없는 물입니다. 쓴물이다, 성경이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마 바다가 가까워서 바닷물이 유입되어 쓴물이 되지 않았을까, 짠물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 해 전에 성지순례를 하던 중에 이곳을 가봤죠. 마라예요. 우물이에요. 그런데 바다가 너무 가까워요. 그 정도면 오늘날도 바닷물이 들어와서 못 마셔요. 실제로 그 물에는 염분이 많아서 못 마신다고 팻말이 써붙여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그들이 물을 마실 수 없게 되자 모세, 아론, 하나님을 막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크게 낙심하여 불신앙의 모습을 드러낸 것이죠. 우리가 절망하거나 극한 상황에 부딪히면 있던 신앙이 떨어져요. 은혜 받고 감격하고 성령 충만하던 사람도 아주 현실이 어려우면 이렇게 낙심하게 되고 좌절하게 되고 신앙이 막 흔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당하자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홍해를 건너게 하지 않았습니까? 지금 사흘간 물을 못 마셨습니다. 물을 발견했으나 마실 수 없습니다. 이들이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옆에 있는 한 나무가지를 지적하면서 저 나무가지를 그 물에 던져라. 그래서 모세가 그 나무가지를 물에 던졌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 물이 달아졌어요. 쓴맛이 제거됐어요. 독이 사라졌어요. 이제 아무나 마셔도 괜찮은 물이 됐습니다.
자, 그들은 거기서 물을 마셨습니다. 갈증이 해결이 됐습니다. 위기를 모면하게 됐습니다. 삼 일간 물을 못 마셔서 큰 절망 가운데 있었는데 그들에게 새로운 소망이 생겨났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운 규례를 잘 지켜 행하면 애굽에 내린 질병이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않게 하겠다. 나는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여기서 나온 유명한 말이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치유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용어가 탄생하게 됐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치유하시는 하나님, 고쳐주시는 하나님, 회복하시는 하나님, 완전케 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을 하나님이 치유하시기를 원합니다. 고쳐주시기를 원합니다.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건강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이 무엇인가? 이 본문 속에 나타난 아, 교훈을 깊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은 마라입니다. 그걸 배워요. 이십삼 절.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여기 마라는 쓰다 그런 뜻입니다. 가나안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들은 지금 가나안 땅을 향하여 가기 위하여 애굽을 떠났습니다. 그곳에 가려는 희망에 부풀어 있습니다. 그 땅에 가서 집을 짓고 토지를 개간하고 나라를 세우고 자유를 얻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자손 후손 대대가 복을 받는 이상 국가를 꿈꾸면서 왔습니다. 열 가지 재앙을 받습니다. 바로의 멸망을 받습니다. 모세의 승리를 보았습니다. 홍해발 가다가 바다가 갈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런 기적적인 일들을 보면서 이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당장이라도 나라를 세울 것 같은 그러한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삼 일 만에 그 꿈이 깨졌습니다. 당장 물이 없었습니다. 죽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이 다다른 장소가 어디죠? 마라입니다. 마라는 위에서 말씀드린 대로 쓰다, 쓰다. 여러분, 쓴 물, 쓴 음식, 쓴 나물 먹기 힘들지요. 참 어렵습니다. 우리가 살아간 인생길은 마라와 같이 씁니다. 우리가 살아간 인생길은 광야입니다. 달콤한 일보다는 쓴 일이 더 많습니다. 우리 인생은 쓴맛, 쓰디 쓴맛을 수없이 많이 경험하면서 살아갑니다. 우리 인생은 달콤한 꿀을 바른 음식이나 꿀을 섞어 마시는 물과 같은 세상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 인생 자체가 늘 고난입니다. 고행입니다. 고달픔입니다. 고뇌입니다. 고생입니다.
지금 우리 코로나십구로 많은 고생을 합니다. 인생의 쓴맛을 다 보는 거예요. 어떤 가정은 가족 식구가 코로나에 걸려서 죽고, 어떤 가정은 코로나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을 하고 음압병실에 들어가고, 그리고 가족들이 다 격리가 되고, 또 그 병에서 치료받았다 하더라도 주변 사람들로부터 따돌림을 당하고 외롭고 고독하고 죽을 맛이라고 하는 사람들의 뉴스를 신문에서 여러 명 읽어보았습니다. 뭐 어디 그뿐입니까? 그 앓고 나도 각종 후유증이 생긴다고 합니다. 들리지 않는 분, 냄새가 냄새를 맡지 못하는 분, 계속 기침을 하는 분, 또 약을 달고 사는 참 별별 어려움이 다 있어요. 뭐 어디 이런 어려움뿐이겠습니까? 우리가 인생가 살아가는 인생은 수많은 어, 쓰디쓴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또 우리를 괴롭힙니다. 질병이라든지 가난이라든지 실패라든지 혹은 뭐 여러 가지 낙방이라든지 좌절이라든지 뭐 수없이 많이 경험합니다. 여러분 살아오면서 이런 쓰디쓴 인생의 고뇌와 아픔을 경험한 분이 한두 분이 아닐 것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이 쓰디쓴 맛은 언제까지 지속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이것이 인생이에요. 룻기서의 주제는 말하죠. 나오미가 있었습니다. 그의 남편 엘리멜렉, 기룐, 말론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베들레헴에 큰 흉년이 어느 해 들었어요. 도저히 거기서 그 네 식구가 살 수 없게 됐습니다. 하여 엘리멜렉, 나오미 그리고 두 아들과 함께 이 가정은 이사하기로 결심을 하고 저 먼 모압 땅으로 이민을 갑니다. 이방 땅이에요. 거기에 가서 몇 년을 살았습니다. 두 아들 장가도 들였어요. 며느리 오르바와 룻도 얻었죠. 비교적 행복하고 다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가정에 재앙이 왔습니다. 엘리멜렉 가정이 죽었습니다. 따라서 기룐과 말론 두 아들도 죽었습니다. 이유를 몰라요. 이 가정에 쓴 맛이 들어왔습니다. 쓰디쓴 이 인생의 고통이 찾아온 거예요. 그곳에서 도저히 살 수 없게 되자 나오미는 고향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결심을 하면서 남편 없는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을 불렀습니다. 얘들아, 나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련다. 그런데 너네는 자식도 없고 희망이 없으니까 너네 친정으로 가서 다른 남편을 얻어서 가라. 그랬더니 오르바는 예, 어머니 그렇게 할게요 하고 돌아갔어요. 그것도 아픔이지요. 그런데 룻은 자기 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이스라엘로 귀화하겠다는 거예요. 나오미가 여러 번 말렸지만 룻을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룻은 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같이 왔습니다. 베들레헴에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 해 전에 이 동네를 떠난 나오미가 돌아온다는 거예요. 동네 사람이 나와서 환영하면서 나오미가 왔네, 나오미가 왔네 축하하는데 나오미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나오미라 하지 말라, 나를 마라라 하라, 나를 마라라 하라. 무슨 말이지요? 인생의 가장 쓴맛을 보았다 이거죠.
남편 죽고 두 아들 죽고 손주도 없고 그리고 이방 며느리 데리고 재산 한 푼도 없이 고향 땅으로 돌아온 이 나오미는 인생의 마라를 경험한 거죠. 나는 마라다. 나는 마라다. 맞아요. 오늘 우리 인생은 이렇게 마라입니다. 질병의 쓴맛, 실패의 쓴맛, 가난의 쓴맛, 낙방의 쓴맛, 거절의 쓴맛, 사고의 쓴맛, 죽음의 쓴맛을 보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인생을 산다는 것은 간단하지 않아요. 갖가지 고통으로 점철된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쓴맛을 단맛으로 바꾸어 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누굴까요? 우리 하나님. 그분을 만나면 쓰디쓴 인생이 달고 달콤한 인생으로 바뀝니다. 지금까지 쓴맛을 맛보며 살아온 성도들이 있다면 인생을 달게 바꿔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사랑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여러분들이 인생을 달콤하게 행복하게 즐겁게 바꾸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쓴 인생을 달게 바꾸려면 어떻게 할까요? 쓴물을 달게 치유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이 그 원리를 가르쳐 줍니다. 두 번째 주제입니다. 하나님의 지시하심에 순종해야 됩니다. 그러면요, 쓰디쓴 인생이 단 인생으로 바뀝니다. 이십오 절이에요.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에 물이 달게 되었더라. 그 나무 가지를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어려운 현실 앞에 모세가 기도했죠. 지도자가 짊어져야 몫이죠. 간절히 힘써서 애써서 아마 겟세마네 예수님 기도 같은 기도했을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 물가에 있는 나무가지를 가리키며 저 나무가지 하나를 이 물에 던져라. 그래서 그 나무가지를 던졌습니다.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물이 달아진 거예요. 달아졌다는 것은 마실 수 없던 물이 마실 수 있게 되었다는 얘기지요. 치유, 치료, 회복을 의미합니다. 마실 수 없었던 물이 마실 수 있는 정상적인 물로 바뀌어온 거예요. 병든 물이 정상적인 물로, 비정상적인 물이 정상적인 물로 변화된 것이죠. 마치 가나 혼인 잔치집에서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변화의 기적과 같은 기적이 이 마라 광야, 수르 광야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여기서 유명한 여호와 라파, 치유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용어가 나왔고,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이 치유하시는 분, 치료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치유가 일어나는 과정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명한 그 나무가지를 물에 던지는 순간 물이 달아졌습니다.
모세는 아무 말 없이 하나님이 지시하심에 순종했습니다. 이유를 묻지 않았습니다. 의문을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항변하지 않았습니다. 무조건 순종했습니다. 그 나무가지가 무슨 물을 달게 할 수 있을까요? 전혀 따지지 않았습니다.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어떤 분은 그 나무가지에 효능이 있었다, 그 나무가지에 물을 달게 하는 성분이 있었다, 그런 주장을 하는 분인데 맞지 않아요. 없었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자, 중요한 것은 그 나무가지를 던지자 물이 달아졌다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은유적으로 해석하기를 이 나무가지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린 십자가를 의미한다. 너무 앞서간 거예요. 이건 알레고리 해석으로서 이미 성경 해석가들이 그런 해석은 옳지 않다고 규정을 해버렸어요. 맞지 않아요. 자, 여기서 기적의 원인은 두 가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 쓴 물을 단물로 바꾼 거지요. 나무가지의 효능이 있었지 않았어요. 나무가지의 성분이 있는 것 아니에요. 나무가지에 무슨 예수님의 십자가 그런 은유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능력이 친히 오셔서 그 쓰디쓴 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신 것이죠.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쓰디쓴 문제를 당하고 아픔을 당하고 고통을 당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기만 하면 우리의 쓰디쓴 인생이 달콤한 인생으로, 병든 인생이 건강한 인생으로, 그리고 고통의 인생이 행복한 인생으로 바뀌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는 모세의 믿음의 순종입니다. 모세는 그냥 나무가지를 던지라 할 때 그냥 던졌습니다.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하라 하니까 했습니다. 백부장의 믿음을 보면 주여 말씀하시옵소서, 그리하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예수님이 그 믿음을 칭찬하지요. 그런가 하면 수로보니게 여인도 믿음으로 주님께 나와 간절히 간구함을 보시고 이스라엘에서 이런 여인과 같은 믿음을 보지 못했다. 예수님이 칭찬하시며 가라 네 딸이 나았느니라. 가니까 딸이 나았어요. 야, 이런 이런 만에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시고 고쳐주셨죠. 그러므로 오늘 순종, 믿음, 믿음의 순종은 기적을 가져옵니다. 여러분 삶 속에 쓴 인생의 맛을 보고 있습니까? 실패했습니까? 병들었습니까? 좌절했습니까? 낭망하고 있습니다. 낭망하고 있습니까? 태산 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해라 그러면 기도하세요. 열심히 교회 다녀라. 열심히 교회 다니세요. 성경을 읽어라. 성경을 읽으세요. 주의 종들의 말씀을 잘 믿고 따르라. 그럼 따라가 보세요. 그러하면 하나님의 기적이 여러분 위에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치유의 강력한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쓴물을 달게 하시는 여호와 라파의 기적은 또 어떻게 일어났을까요? 마지막 세 번째 주제입니다. 모든 계명과 규례를 지켜야 됩니다. 이십육 절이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을 귀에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에 내린 모든 질병 중에 하나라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이 말씀을 다시 제가 정리할게요. 첫째, 여호와 말씀을 들어라. 두 번째, 순종하라. 세 번째, 의를 행하라. 네 번째, 계명의 귀를 기울여라. 다섯째, 모든 규례를 지켜 행하라. 그랬습니다. 주님께서 이 마라 쓴물을 달게 하신 이후에 거기서 하나의 규례를 정해주세요. 일종의 법입니다. 하나님이 광야 생활하면서 이런 이런 법을 지켜라, 그런 규례를 정해주셨고 그걸 잘 지키기만 하면 애굽 땅에 내린 재앙을 내리지 않게 하겠다. 그리고 이들이 시내산에 올라가서 한 일 년 후에 다시 하나님은 그들에게 계명을 주십니다. 그게 십 계명입니다. 율법을 주십니다. 육백십삼 개입니다. 성막을 짓게 하십니다. 예배하는 민족이 되게 하십니다. 그렇게 하면서 소위 출애굽기 언약, 소위 시내산 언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복을 받고 너희 후손 천대가 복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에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가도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양의 새끼가 복을 받고 몸의 소생이 복을 받고 대적이 한 길로 치러 들어갔다 일곱 길로 도망가고 너의 후손들이 머리 두고 꼬리 뒤지 않고 위에 있고 아래 있지 않은 삶을 살게 되리라. 그런 약속을 하십니다. 축복의 언약이시지요. 뭐예요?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을 지키면 복을 받고 하나님의 규례와 계명을 지키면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을 신약으로 재해석을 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간 우리 신약 성도들은 복음을 잘 믿고 복음 안에서 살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하시고 병든 자를 치유하게 하시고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눌린 자를 자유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임하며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우리 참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울러 참사랑교회 모든 성도들이 주님의 복음과 능력, 보혈의 능력으로 치유받기를 원합니다. 매일매일 여러분 가정과 생활에 기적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은 여러분들을 위하여 간절히 치유의 은혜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당뇨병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각종 암이 떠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축농증과 피부병을 가진 분들이 고침받기를 원합니다. 신경통과 관절염에 고생하는 분들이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위장질환과 간질환을 가진 분들이 강건하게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심장병과 췌장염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그 병에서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머리 통증과 갖가지 어깨 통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자유해지기를 원합니다. 각종 희귀병과 만성, 만성질병으로 고생하는 분들이 치유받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조울증과 우울증과 또한 조현병과 이런 병들이 치유될지어다. 각종 공, 공황장애에 시달리는 자들의 치유가 일어날지어다. 가계를 타고 내려오는 각종 유전질환과 이런 고통스러움에서 해방되기를 원합니다. 만병의 의사 되시는 우리 주님을 통하여 완전한 치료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망하게 하는 귀신들과 악한 귀신들이 여러분 성도들 가정을 해치 못하게 하시고, 여러분 가, 가정과 가계를 해치 못하게 하시고, 여러분의 가는 길을 방해하지 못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강한 영 여러분과 함께해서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나가는 길과 나가는 장래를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속에 역사하던 교만과 분노와 혈기와 시기와 교만병이 떠나갈지어다. 속임과 거짓과 악한 생각과 가정을 파괴하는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가정들이 예수 이름으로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왜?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여호와 라파 치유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모든 사악한 영들이 우리 성도들 가정에서 떠나갈지어다. 우리 주의 성령의 성령께서 성도들 가정에 행복한 가정들로 세우시고, 은혜가 넘치는 가정으로 세우시고, 복음의 능력으로 충만한 가정으로 세우시고, 예수의 생명이 차고 넘치는 가정으로 세워주시기를 원합니다. 만병의 의원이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신 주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가정을 견고하게 지켜주실지어다. 할렐루야. 코로나십구 대재앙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참사랑의 모든 가족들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결론입니다. 쓰디쓴 인생의 마라의 골짜기에서 우리 성도들의 삶이 꿀같이 설탕같이 달고 향기로운 인생으로 바뀌기를 원합니다. 여호와 라파의 강력한 치유가 여러분들 가정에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주님을 믿고 순종해야 됩니다. 그리고 계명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인생은 쓴맛의 점철이요 쓴맛의 연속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이 나와 우리 가정과 함께 하기만 하면 건강하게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이 사순절에 성도들 가정과 자녀와 부모와 형제 친척일가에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구역과 그리고 셀과 가족들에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분입니다. 주여, 저 마라에서 쓴물을 달게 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치유가 우리 성도들에게 일어나서 인생의 쓴맛을 체험하며 고통 가운데는 모든 성도가 질병에서 치유되게 하시고 강건한 몸으로 살아가는 복음의 능력이 강하게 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